일본 오사카에서 한 시간여 달려서 매일매일 일본 도장부스 공장을 방문하였습니다. 공장 이곳 저곳을 둘러보면서 90년대에 머물러 있는 듯한 공장의 모습을 보았습니다. 일본이나 한국이나 사람이 하고 기한 것은 마찬가지. 도장 부스에 에어컨을 어떻게 설치해야 될 건지 수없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. 제가 한국에서 3년 동안 고민하면서 개발했었던 에어컨 제품, 일본에서도 개발하고 있습니다. 좋은 방문, 이었습니다.